야! 아우, 어우, 쌌어. <laughs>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역사는 최태성! Yes! 자, 요즘 한능검 칠 일의 기적! 지금 우리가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다. 언제 삼 일차! 자, 여러분들 고지가 나, 눈앞에 다가오고 있어요. 왜? 지금 이 시대는 바로 조선시대. 여러분들, 한능검에서 지금 한 삼 대 이 비율이란 말이에요. 삼이 어, 전근대 파트고, 그 다음에 근현대가 한 이, 그러니까 삼 대 이 비율로 이렇게 문제가 나와요. 삼십 문항, 이십 문항 이런 식으로. 그러면 삼십 문항 중에서 삼분의 이를 차지하는 시대가 어디냐? 전근대 삼십 문항 중에서 조선입니다. 압도적으로 이 조선시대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들 한능검을 공부하는 데 있어서 이 조선시대를 정복하지 못하면 여러분한테 진짜 기적을 얻기는 어려워요. 너무 중요한 파트입니다. 아시죠, 여러분들? 조선시대, 특히 조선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에서 뭐 이거 한능검 어느 부분도 마찬가지지만 정치와 문화, 아, 이 부분 특히 정치 쪽에서는 왕들, 왕들을 중심으로 쭈루루루룩 정리를 해 놓으셔야 여러분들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고, 문화는 뭐 항상 제가 이야기했지만 사진 주고 이게 어느 시대인지 뭘 이야기하는지 그 정도만 아시면 돼요. 아셨죠? 자, 가장 한능검에서 중요하다고 보여지고 있는 조선. 이 조선왕조 오백 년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빰! 자, 여러분들 이제 정치 파트를 한번 볼 텐데요. 왕을 중심으로 해서 보자면 왕을 중심으로. 자, 분명히 제가 앞에 분명히 설명드렸습니다. 고려 말에서 권문세족, 그들을 맞서 싸웠던 공민왕의 개혁, 그 과정 속에서 신진사대부가 성장을 하는데, 이 신진사대부와 신흥무인 세력이라 할 수 있는 이성계가 손을 잡는단 말이죠. 그 이성계가 이 조선을 건국하는 과정, 일 번 위화도 회군, 이 번 과전법, 그리고 이성계 조선 세우더라 라고 하는 요 흐름을 일단 놓치지 않으셔야 되겠습니다. 요거 굉장히 중요한 파트가 되겠습니다. 위화도, 위화도에서 어찌하여 이 조선이 큰 나라를 칠 수 있는 것인가 라고 하면서 회군을 하는 그런 모습들. 그리고 나서 권문세족들이 가지고 있은 그 대농장을 몰수해가지고 신진사대부의 경제 기반으로 만들었던 토지제도 과전법. 자, 여러분들, 자, 우리 토지제도 나왔어요. 토지제도로 하면 당시 공무원들이 일한 대가로 국가에 주는 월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뭘 줬냐면 그 토지에서 나오는 세금을 거둘 수 있는 권리를 준 거예요. 권리를. 그 토지의 소유권을 준 게 아니라 그 토지에서 나오는 세금을 거둘 수 있는 수조권, 세금을 거둘 수 있는 권리를 준 거예요. 똑같아. 어느 시대나 이 원칙은 똑같아. 그래서 고대에는 왜 신문왕의 개혁 속에서 토지 배웠잖아요. 관료전을 지급하고 녹읍을 폐지했다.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수조권을 지급한 제도였고요.
고려시대 전시과 있었죠. 과에 따라서 전지와 시지를 지급한다. 이것도 역시 국가를 위해서 일한 대가로 주는 수조권 관련된 제도였고요. 조선시대 이제 과전법 등장했어요. 똑같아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전시과 똑같아. 과에 따라서 토지를 나눠주는 거야. 아, 여기는 시가 빠졌네. 임야를 주진 않네. 전, 토지만 주네. 오케이. 과전법 역시 똑같이 국가를 위해서 일한 대가로 주는 수조권이다. 그러니까 본질은 똑같아. 공무원들이 국가를 위해서 일을 했을 때 무엇을 주느냐? 토지에서 나오는 세금을 거둘 수 있는 권리 준다. 그 제도의 이름이 뭐다? 고대에는 관료전 도급, 중세에는 고려에는 전시과, 근세, 조선에서는 과전법. 이렇게 명칭만 다를지 똑같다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이렇게 해서 이 과전법에서 권문세족의 권력 확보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보면 알겠지만 여러분들 왜 어, 공민왕의 그 전민변정도감 있잖아요. 그죠? 그 전민변정도감 역시 권문세족의 어떤 그 대농장을 좀 해체하기 위한 어떤 그런 제도였잖아요. 근데 공민왕이 시해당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그 개혁이 이제 이 신진사대부로 넘어왔던 것이고, 신진사대부는 그런 제도의 어떤 연장선상에서 이 과전법을 시행하고 있더라. 위화도회군 다음에 과전법, 즉 정치적 권력 장악했고 그 다음에 경제 권력을 장악하는 그런 모습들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제 조선을 건국해야 됩니다. 정치, 경제, 권력 장악했어. 이제 건국하면 되는데 <laughs> 이걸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었네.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정몽주. 이 몸이 죽고 죽어 일백 번 고쳐 죽어 이나연이 변장심이야 가실 줄이 있으랴 라고 했던 이 정몽주, 결국 누가 죽입니까? 바로 이 뒤에 나오는 태종 이방원이 이런들 어떠하며 저런들 어떠하리 뭐 이러면서 뭐 우리 얽히설켜 백년만년 누리고자 뭐 이렇게 하면서 회유하지만 결국 정몽주는 반대, 결국은 죽임을 당하게 되더라. 이러면서 이제 조선의 이성계가 이제 이성계가 조선이라는 나라를 건국하고 있는 모습들, 바로 이 이성계와 함께 손을 잡고 건국하는 데 동참했던 인물이 바로 정도전이더라. 정몽주는 고려 내에서 개혁하자, 아, 정도전은 새롭게 시작하자, 이런 어떤 그 모습들이 있었는데 바로 이 정도전과 이성계가 손을 잡고 조선을 건국하고 있더라. 정도전은 여러분들 바로 재상 중심의 정치를 꿈꾸었던 그런 인물이 되겠습니다. 네, 왕은 바꿀 수가 없잖아요. 근데 왕이 늘 똑똑한 건 아니란 말이야. 그럴 때는 바꿀 수 있는 똑똑한 사람으로 계속 교체하는 그 재상들이 정치를 이끌어야 된다라고 이 정도전은 이야기했던 것이죠. 그러나 무슨 소리, 이 조선은 왕의 나라야, 있을 수 없는 일이지 라고 해서 그의 아들 이성계 아들 바로 이방원이 결국은 정도전도 죽입니다. 왕자의 난, 이제 왕자의 난을 통해 가지고 왕자의 난 일 차, 이 차, 일 차, 이 차 왕자의 난을 통해 가지고 일 차 때 결국 이 정도전을 죽이고 왕권을 강화시키는 모습. 가만히 있어봐. 이거 우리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아? 그렇지. 바로 고려 초 태조 왕건 역시 마찬가지로 호족 연합정권 출발했는데 결국 왕권이 약했어. 예, 그러다 보니까 뭐 결혼제도, 사성제도, 뭐 사심관제도, 기인제도 뭐 복합적으로 쓰고 있단 말이죠.
그러나 그 뒤에 나오는 광종이 호족이 된 대대덕 숙청, 과거제와 노비양어법, 그리고 숙청을 통해서 왕권을 강화하는 모습 봤잖아요. 똑같아. 조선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재상 중심의 정치를 추구했던 이 정도전, 이성계 힘 별로 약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의 아들 태종 이방원이 이렇게 그냥 팍팍팍 죽여나가면서, 아, 정치 무서운 거야. 내가 지금 팍팍팍 하지만 이 실전 얼마나 얼마나 충격적인 거야. 그런 과정 속에서 결국 태종 이방원이 권력을 장악하는 모습도. 자, 태종 이방원이 권력을 장악하는 그 과정에서 볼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거 바로 이거. 육조 직계제. 자, 여러분들 어, 왕이 있어. 그럼 그 밑에 의정부가 있어. 그 밑에 육조가 있어. 예, 이 의정부에는 영의정, 좌의정, 우의정 이런 재상들이 있단 말이야. 이 재상들이 중심되어 가지고 왕을 서포트해줘. 그런데 왕이 나는 의정부의 의견 듣기 싫어. 바로 육조로 명령 내려줘. 내 명령 그냥 시, 실행할 거야. 이게 바로 육조 직계제를 얘기하는 거예요. 당연히 왕권을 강화시키려고 태종 같은 경우는 육조 직계제를 시행하겠죠. 육조 직계제 왕권 강화의 핵심적인 목표. 그리고 나 이외의 군사를 갖지 마라. 오, 분명히 사병을 통해 가지고 자기도 권력을 장악했으면서 이제 권력 장악하니까 사병 안 돼! 라고 해서 사병을 혁파하는 모습들, 아주 전형적인 권력을 장악했던 그런 사람의 모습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어떤 중앙 집권의 어떤 모습을 보이기 위해서 다다다다다 남성들한테 주민등록증 채워주는 거죠. 바로 호패법을 시행하고 있더라. 이러면서 중앙에서 지방을 통제할 수 있는 그런 힘을 가지게 되면서 왕을 중심으로 한 중앙 집권의 어떤 모습들을 이 태종 이방원 때 보이고 있더라. 그러면서 피를 묻히는 거예요. 반대한 사람들은 그냥 다다다 날리면서 왕권을 강화하고 있는 모습, 이게 바로 태종 이방원 때의 모습이더라 라는 거. 오호, 좋습니다. 자, 이러면서 여러분들 피를 묻힌 다음에 이제 태평성대를 누리는 그런 단계로 오니 그때 이름이 누구냐? 바로 세종 나오는 거예요. 자, 세종 나오기 전에 여기 잠깐 제가 왕권을 강화시키는 어떤 제도들과 왕권을 견제시키는 어떤 그런 제도들 조선을 한번 비교를 한번 해봤습니다. 육조 직계제 이해되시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왕의 직속기구, 이것은 역모입니다. 역모 잡아들여! 바로 의금부, 왕의 사법기관이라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승정원, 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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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서기관이에요. 비서기관. 그래서 의금부, 승정원, 육조 직계 왕권을 강화시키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왕권을 견제하는 것은 바로 의정부, 바로 이 의정부. 의정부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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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명하는 거야. 사인하는 거야. 의정부의 어떤 의견을 듣겠다는 의지가 이제 있는데 바로 의정부 서사제인데 이건 이제 나중에 배우시면 알겠지만 그 다음 나오는 세종 때부터 또 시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삼사가 있어. 삼사 뭐냐면 사간원, 사헌부, 홍문관. 자, 사간원은 전하 이러시면 아니 되옵니다. 가나는 곳. 사헌부는 뭐냐면 전하 관리에 이러이런 비리가 있사옵니다. 이런 것들을 보고하는 곳. 홍문관은 뭐냐면 전하와 함께 공부하면서 전하 이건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라는 것을 알려주는 그런 곳. 그 경연을 담당하는 곳. 이 경연이 바로 왕과 신하들이 이렇게 토론하고 논쟁하는 어떤 그런 것들을 주관이 바로 홍문관이다. 바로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왕권을 견제할 수 있는 그런 기구가 만들어지고 있더라. 바로 이게 언론기구인데, 자, 여러분들 기억하셔야겠죠. 고려시대 때 삼사가 있단 말이야. 조선도 삼사가 있단 말이야. 같은 이름이란 말이야. 근데 내용은 다르단 말이야. 왜? 고려의 삼사는 단순히 회계 담당, 조선의 삼사는 언론 담당, 요 차이가 있다는 것도 미리 말씀드렸습니다. 자, 요런 것들이 있다는 걸 일단 기억해 놓으시고, 그래서 이런 육조 직계제 왕권 강화의 상징적인 어떤 그런 조직이다 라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태종 다음에 나오는 왕이 바로 누구였다? 바로 이제 이제 여러분들 꼭 기억해야 될 왕이 있으니 그 왕이 바로 세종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한능검에서 역대 모든 왕들, 예, 삼국시대부터 조선시대까지 역대 모든 왕들인데 가장 많은 시험 문제에 등장하시는 분이 있으니 그분이 누구다? 그분이 바로 세종이더라. 여러분들 세종은요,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다방면에 걸쳐서 많은 역할을 합니다. 그걸 다 기억하셔야 돼요. 왜? 세종 문제는 반드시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시죠? 자, 일단 정책을 볼게요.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의정부 서사제, 왕권 강화야, 왕권 견제야, 왕권 견제. 세종은 자신이 있었던 거야. 이 신하들하고 같이 이야기하면서 정국을 끌어나갈 자신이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의정부 서사제를 시행하고 있었고, 그 아버지 태종이 사람들 너무 많이 죽여. 인재가 없어. 그래서 인재를 모으라 라고 해서 모을 집자, 현자들을 모으는 집현전, 이걸 만들고 있죠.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지도, 우리나라 한반도 지도, 어, 어, 한반도 지도. 자, 이 지도, 이 모습을 만든 왕이 누구다? 바로 세종. 세종. 바로 사군 육진을 개척하고 있더라 라고 하는 거. 사군 육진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쓰시마섬, 쓰시마섬. 예, 이 쓰시마섬은 지금 어떻게 보면 그 섬은 없고 쓰시마예요, 쓰시마. 이 쓰시마를 또 정벌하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바로 일본이 되겠죠, 일본. 자, 사군 육진과 쓰시마 기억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쓰시마, 이제 일본과의 관계 속에서 계해약조를 통해 가지고 삼포, 예, 뭐 부산포, 제포, 연포, 이 삼포가 있는데 이 삼포에서 무역할 수 있는 쿼터를, 예, 무역량, 그 쿼터를 정했던 약조가 또 이 세종 때 계해약조에서 이루어지고 있더라라고 하는 거, 삼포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됐죠? 세종 때. 근데 이거 말고 여러분들 경제적인 거 더 많어. 예를 들면 이제 배울 거야, 이제 전분육등법, 연분구등법, 공법 시행한 것도 역시 세종이야. 오케이. 그 다음에 훈민정음, 측우기, 자격루, 그 다음에 농사직설, 칠정산. 굉장히 우리 중심의 많은 무사의 유사를 만든 것도 역시 세종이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세종은요, 정치, 경제, 사회, 문화를 다 펼쳐가지고 어떤 일들을 했는지를 반드시 정리를 해 놓으셔야 됩니다. 아시죠? 왜? 꼭 시험에 나오기 때문에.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여러분들 조선은요, 분명히 한능검에서 아주 키포인트가 되는 시대입니다. 그 키포인트 시대 되는 시대를 어떻게 공부할 것이냐, 바로 왕을 중심으로 해서 이 왕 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연표처럼 쭉 연결해가지고 공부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다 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되겠네요. 됐죠? 자, 이렇게 해서 세종 때 이런 어떤 그 치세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뒤를 이어가지고 그의 아들 문종, 아, 몸이 약했어. 아, 몸이 일찍 죽었네. 그의 아들 단종 너무 어려. 그래서 결국 이 세조가 왕권을 찬탈하게 되는 것이죠. 이 사람도 역시 무서운 사람이에요. 이 세조는요, 바로 그 위에 태종을 정말 많이 닮은 그런 인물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자, 태종 같은 경우는 자기 형들을 죽이고 나서, 그죠? 또는 형과 동생, 어, 피를 보고 나서 왕이 올랐던 그런 사람이고요. 세조는 자기 어떤 조카를 죽이고 나서 왕이 올랐던 그런 인물이 되지 않겠습니까? 굉장히 비슷한 어떤 그런 모습들. 그래서 세조 역시 마찬가지로 왕권 강화하기 위해서 육조 직계제, 예, 의정부 서사제 말고 육조 직계제를 시행하는 그런 모습들. 태종과 같잖아. 태종도 육조 직계제, 세조도 육조 직계. 육조 직계제 하면 이 세조와 태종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그리고 여러분들, 아, 이야기하는 거 싫어. 신하들하고 이야기하는 거 너무너무 싫어.
집현전을 어떻게 합니까? 없애! 집현전 없애. 집현 없애고, 자, 이제 나를 중심으로 해서 모든 개혁을 단행하겠다. 조선의 법 시스템을 만들겠다라고 해서 만든 게 바로 경국대전이라는 것입니다. 바로 조선 오백 년을 책임지는 그런 법전이라고 볼 수 있겠죠. 경국대전을 만들기 시작했는데 이 경국대전의 완성은 성종 때예요. 시작은 세조 때고 완성은 성종 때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성종, 어허, 고려에도 성종이 있고요. 조선에도 성종이 있네요. 원래 이 성종이라는 이름은 정말 모든 문물 제도가 완성되었다라고 했을 때 붙여주는 그런 이름이에요. 그러니까 고려 성종도 여러분들 왜 그 최승로의 건의를 받아들여가지고 굉장히 시스템이 완비되고 있는 모습 보이잖아요. 성종이 되는 거예요. 조선 역시 물론 세종도 많이 일을 많이 했지만 아직까지 할 일이 더 많았던 거야. 성종 때 와서 그런 것들이 거의 다 정리됐기 때문에 바로 이 성종에서 이름을 붙여주고 있더라라는 거. 이 성종은요, 없앴던 이 집현전의 뒤를 이어서 홍문관을 다시 짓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국대전을 완성시키는 모습들. 그리고 이 성종 때 여러분들 뭐 동국통감이라든지 동국통감이라든지 굉장히 많은 책들이 정말 말 그대로 성종 다 이뤄냈던 그런 왕 시스템 완성시켰던 왕이 굉장히 많은 저서들이 이때 또 나오고 있다라고 하는 것도 기억을 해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서거정의 뭐 동문선도, 서거전의 이 동문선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것도 역시 성종 때 나오고 있습니다. 뭐 동국통감, 동문선 굉장히 많은 저서들이 성종 때 연결되고 있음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여러분들? 자, 어, 이런 세종, 세조, 성종을 거쳐가지고 <laughs> 이제 여러분들 이제 이 문제가 생긴 게 연산군, 군, 군. 여러분들 그 조선시대는요, 군이 두 명 있어. 연산군과 광해군이 있는데, 아, 비슷할 것 같지만 너무 달라요. 예. 어쨌건 연산군 같은 경우에는요, 자신의 어머니를 죽였다는 그 사람들을 다 잡아들이는 모습을 보면서 아주 폭조의 모습들을 보이는 폭군 연산군 확실히 자리 잡고 있는데, 광해군이 폭군이다 이렇게 보기엔 조금 고개 좀 갸우뚱하는 그런 면이 있었던 건 나중에 설명할 거고요. 어쨌건 자, 연산군부터 한번 출발해 볼 할 텐데, 자, 여러분들 조선시대 시기 구분을 한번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선시대 시기 구분. 자, 한번 봐볼게요. 자, 조선시대. 여러분들 고려시대 기억나시죠? 고려시대는 천백칠십 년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조선 전, 고려 전기와 고려 후기 나온다는 설명을 했는데 똑같아. 조선도 역시 천오백구십이 년을 기점으로, 그럼 천오백구십이 년이 뭘까? 바로 임진왜란이 벌어진 시기예요. 이 임진왜란이 벌어진 시기로 해가지고 조선 전기와 조선 후기로 나누어지고 있더라. 일단 구분을 하세요. 자, 그러면 이 시기를 이끌었던 역사 주도 세력은 누구냐? 고려시대는 호족이 있고 문벌귀족이 있고 무신이 있고 권문세족이 있고 신진사대부가 있다. 이렇게 제가 설명드렸잖아요. 여러분 똑같이 조선시대 마찬가지로. 조선을 세운 사람 누구야? 그 신진사대부가 앞으로 가야지. 그지? 자, 이 신진사대부가 조선을 세웠어. 근데 이 신진사대부 중에서 권력을 장악했던 사람들이 누구냐면 바로 조선 건국 새로운 나라를 세우자는 그 정도전파들. 그들을 우리는 관학파, 혁명파 사대부들이라고 합니다. 그들의 시간이 흘러가면서 이제 그들이 이제 기득권 세력이 되면서 훈구파, 뭔가 구자가 들어가네. 오래 구자 느낌이 안 좋아. 이 훈구파는 바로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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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혁명파 사대부의 그 뒤를 잇는 사람들인데 결국은 네, 이 조선 전기를 다시 다시 또 두 시기로 나눌 수 있어요. 십오 세기와 십육 세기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 십오 세기를 이끌었던 사람들이 바로 이 훈구 세력들이야. 그리고 십육 세기를 이끌었던 사람들이 누구냐면 바로 조선건국에 참여하지 않던 그 정몽주 세력 있잖아. 그죠? 그 정몽주 세력들이 난 조선건국 참여하지 않아. 그 낙향을 한다고요. 향촌 내려간다고. 이 향촌을 내려갔던 이 사람들이 십육 세기에 올라와서 역사 주도 세력이 되니 그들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 그들을 우리는 사림이라고 한다. 즉 십오 세기는 훈구, 십육 세기는 사림. 어, 이들이 이렇게 권력을 이어가는 그런 모습들이 보이고 있더라. 그리고 천오백구십이 년 임진왜란 이후에는 바로 이 사림들이 분화하면서 계속 정치를 이어가는 그런 모습들이 있더라. 이 사림들이 이 천오백구십이 년 이후에 펼치고 있는 정치의 모습들은 뭐냐면 붕당 정치, 환국 정치, 탕평 정치, 세도 정치 이런 모습으로 이어갈 거예요. 어쨌건 그 사림들이 분화하면서 뭐 동인 서인으로 분화하고 북인 남인으로 분화하고 노론 소론으로 분화하면서 이런 붕당 정치, 탕평 정치, 아니 환국 정치, 탕평 정치, 세도 정치를 이 정치 형태를 만들어내고 있더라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여러분들? 예, 요 분화의 과정, 이 사림들이 분화하는 과정 속에서 이 이유를 만들어가고 있다라는 거. 오케이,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여러분들. 천오백구십이 년으로 조선 전기와 조선 후기로 나눈다. 자, 이 조선 전기를 다시 두 시기, 십오 세기와 십육 세기로 나눌 수 있다. 십오 세기를 이끌었던 사람들은 바로 조선을 세우자, 예, 건국을 하자라고 했던 바로 혁명파 사대부들에 의해서 이 조선이 건국되었고, 그 다음에 이제 이들은 결국 훈구 세력이 되면서 뭔가 역사의 기득권, 역사의 어떤 퇴장 세력이 되면서 결국 십육 세기에 바로 이 조선건국에 참여하지 않던 그 후손들이 권력을 장악하게 되니 그들이 바로 사림파들이었다. 그 사림파들이 이제 천오백구십 년 이후부터 이제 분화하면서 계속 정치를 이어가면서 만든 정치 형태가 바로 붕당정치, 환국정쟁, 그리고 탕평정치, 그리고 세도정치로 이어지더라. 붕당정치는 느낌이 좋은 거예요. 법붕자 서로 이제 저, 저, 같이 손잡고 이제 하는 거야. 근데 이 환국정쟁이 뭐냐면 환국, 국면을 확확 바꿔버리는 거야. 너 죽고 나 사는 거야. 내가 살아 너가 죽는, 이런 모습들이 바로 환국정쟁. 이거 문제가 있는 거 아니야? 라고 해서 골고루 등용하자. 이게 탕평정치. 그리고 나서는 정조 죽고 나서는 소수 가문에서 모든 권력이 장악되었던 세도정치. 요렇게 붕, 환, 탄, 세. 요거, 요 흐름들을 여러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이게 바로 조선왕조 오백 년 정치의 한 흐름이다라는 것을 꼭 기억해 두셔야 돼요. 여러분. 요 흐름을 꼭 기억해 두셔야 돼요. 자, 요거 공부한 상태 속에서 자, 이제 이제 연산군 시대로 한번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산군 시대 때 이제 등장하는 게 사화라는 게 등장해. 자, 이제 사화가 뭐냐, 이제 기, 느낌이 오셔야 돼. 사화는 뭐냐면 훈구와 사림들의 권력 투쟁이야. 자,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십오 세기는 훈구가 권력을 장악했고 십육 세기는 사림이 권력을 장악했다. 권력은 여러분들 그냥 다음은 너 가지세요 이런 거 없어. 피를 보는 투쟁 속에서 권력 교체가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이 훈구들이 이 사림들을 공격한 거야. 왜? 사림이 점점 올라오니까 공격한 거야. 이게 바로 사화야. 사화, 사화. 사화. 그죠? 사림들이 화를 입은 사건. 무오년에 사림들이 화를 입은 사건. 사화에는 그 네 가지가 있어. 무갑기을. 무갑기을이 있습니다. 무갑기을. 무오사화, 갑자사화, 기묘사화, 을사사화. 요 네 가지가 있습니다. 무갑기을 기억해 두시면 되고요. 자, 무오사화는 여러분들 김종직의 조의제문, 이게 사림이야, 사림. 예, 사림 연결되는데 이 김종직이라는 사람이 조, 조, 의제문, 의제. 예, 의제라는 중국의 어떤 그 사람을 기리는데 이 의제가 바로 아, 여러분들 그 항우와 유방할 때 그 항우 알죠? 그 항우에서 죽임을 당했던 사람이거든. 이, 이 의제를 너무 불쌍하다 얘. 어, 너무 어, 어떻게 하면 조. 예, 그를 기리며 쓴 글이야. 그런데 이게 여러분들 바로 그 앞에 있던 이 세조를 비난하는 글이다. 왜? 단종 조카를 죽였잖아. 바로 이게 바로 그걸 빗대는 글이다. 이 나쁜 것들 하면서 이 사림들 혼내주십시오 라고 해가지고 훈구가 딱 공격을 한 것이죠. 바로 이 김종직의 조의 제문이 문제되어가지고 나왔던 사건이 바로 연산군의 무오사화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무갑기을 갑자사화, 이거는 여러분들 이게 뭐 폐비윤씨 자기 엄마 죽인 사람 나와 하면 다 죽였던, 예, 이 연산군 정말 폭정을 제대로 볼 수 있는 게 바로 갑자사화. 이것만 그렇게 중요한 게 통과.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냐면 바로 기묘사화. 야, 이 기묘한 일이 벌어져. 뭐냐면 이 나뭇잎에 아주 기묘한 일이 바로 여기다가 이제 주씨, 주초, 조씨가 왕이 된다는 글씨가 새겨지는 거야. 대박, 기묘한 일이지. 뭐 그렇다고 해서 기묘는 아닌데 어쨌든 이 기묘년에 일어난 일이라고 해서 기묘사화라고 하는데, 이 기묘사화의 중심이 바로 이 조광조란 말이에요. 조광조. 이 중종이 연산군을 쫓아내고 만든 게 바로 이 중종만종 아니겠습니까? 연산군 쫓아내고 이 조광조를 기용하는데 이 조광조가 바로 사림이야. 사림. 사림은 여러분들 눈에 보이지 않는 거, 원, 이거 믿지 않아. 원칙주의자들이야. 그래서 소격서, 하늘을 제사 지내는 거, 저 뭐냐, 이게 어떤 뭐, 뭐 사물이나 이게 자연의 제사 지내는 거 이런 거 없애라. 소격서 폐지 주장하고요. 그 다음에 자기가 어떤 사림 같은 사람들을 좀 등용할 수 있는 그런 현량과, 현명한 사람들을 좀 등용할 수 있는 현량과를 설치하라. 그리고 이 중종만종 때 공도 없으면서 거짓으로 훈양받았던 훈구 세력들을 다 쫓아내라 라고는 위훈삭제. 어허, 이러니까 훈구들이 가만히 있겠냐고. 당연히 가만히 있지 않죠. 너가 파트, 너가 타깃일 수밖에 없는 거야. 조광조 넌 타깃이야 라고 해서 일으켰던 사건, 조씨가 왕이 되려 한다라는 기묘한 일들을 벌이게 됐던 것이 바로 이 기묘사화가 되는 것입니다. 됐죠, 여러분들? 자, 무갑기을 해결됐고요. 그 다음에 을사사화. 을사사화는 뭐냐면 윤임과 윤원형 이 두 윤씨들, 예, 이 바로 이제 윤임이 대윤, 윤원형이 소윤, 이렇게 이제 파가 나뉘는 거야. 이렇게 나뉘면서 서로 싸우는데 결국은 윤원형이 이겨. 어쨌건 서로 이렇게 싸우니까 이관에서 못 살겠다 가라보자 라는 사람 등장할 거 아니야. 이때 이제 명종 때 바로 임꺽정이라는 그런 도적이 더 등장하는 모습들이 바로 이런 배경 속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이고 있는 중종 때 명종 때 이어지는 어떤 그 모습들이 있잖아요. 연산군부터 이 명종과 이어지는 이 모습들. 여기서 있는 사화는 무엇이다? 제가 아까 설명드렸죠. 바로 역사를 나눴을 때 조선의 오백 년 역사를 나눠서 천오백구십이 년을 딱 잘라서 조선 전기, 조선 전기를 같이 십오 세기에서 십육 세기 나눈다 그랬잖아. 그 십오 세기에서 십육 세기 넘어가는 그 과정에서 있었던 권력 투쟁을 우리는 바로 사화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사화, 사 대 사화, 무갑기을을 기억하시라. 결국 이 사화 속에서 사림들은 피해를 보지만 종국에는 역사 주도 세력, 역사 새로운 시대를 이끌고 가는 사람들은 힘이 있다고요. 십육 세기 사림이 결국에는 이런 피해에도 불구하고 권력을 장악하면서 십육 세기 사림의 시대를 열게 되더라라는 겁니다. 됐죠, 여러분들? 좋습니다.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